저게 지금 일본도 엄청.
여기 찍으면 돼요.
이거
됐어.
됐어? 어? 당첨.
어, 나 당첨.
얘, 얘가, 얘, 얘 당첨인가? 아니야, 이거 봐야 돼. 이게 엉이, 둥이, 봉이 중에 뭐가 있어.
야, 또 하나 챙겨.
슬쩍 훑어볼까?
응. 그거 있나 봐야겠다. 우리 애들 잘 먹는 간식. 들여올 수 있잖아. 닭고기도 들여올 수 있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이빨 과자 따로 있어. 나 요거 궁금하긴 했는데. 추루치약. 어, 좀. 구강 케어 좀. 어, 저기 있다. 요거 사볼까?
응. 두 개 사.
우리 집에 이거 있으니까 이거 사볼까?
응.
근데 얘도 하나밖에 안 남긴 했는데.
그럼 세 개 사.
예.
오, 이거 두 개에 삼만 원이야. 두 개에 삼만 원.
어, 괜찮다.
빵이지 않을까? 아, 안 먹어도
참치를 먹긴 해.
여기다 두면 되지.
여기.
네? 네. 혼자 먼저 받으시고요. 캐츠랑. 얘 뭐야? 가루, 가루, 가루.
아, 가루. 여기가 좀 큰 업체가 있구나.
어, 여기, 여기가 이제 사료.
어, 이거 그거다. 아닌가? 이불.
응.
응.
양면이야.
그니까. 여름, 겨울 살 수, 쓸 수 있는.
육만 이천 원.
응. 생각보다 괜찮아. 얘는 미끄럼 방지.
요거 찜통.
응, 킵.
분무 스푼은 비싸다.
그러게.
그지?
어. 그래, 추루 준대. 추루 주는 건 하자. <laughs> 추루는 못 참지. 찜? 아, 이거 찜 하면 되네.
네, 되셨고요. 인스타도 요 하트 눌러주시면 돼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다른 맛으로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치 바다랑어예요.
와.
이거 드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다 이쁜가요? 맛있는 사료 가져갈 길 꼭 바라며 우리 초이스 one two 중에 한 개 눌러주실게요. 자, 뽑아보실게요. 삼 등 축하드립니다. 우리 고객님까지. 자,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가지고 이렇게 절로?
네, 여기 대기해 주시고요.
저희 삼 등 선물 몇 가지 있는데 도시락 저희 증정해드리고 있거든요. 안에 건식 사료랑 습식 사료 몇 가지 들어가 있어요.
네, 뜯어드리겠습니다. 또 가시는 길 섭섭하지 마시라고 제가 사은품도 챙겨드리겠습니다. 휴대폰 먼저 받으시고요. 또 가시는 길 서운하지 마시라고 요거 장난감 병 요거 봉지에서 엉덩이만 보입니다. 난리가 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렇게 뭉쳐놔라. 날라가지 말라.
뭉쳐놓는다고 안 날라갈까?
<laughs> 그래도. 보다.
응.
저 뭐야, 라푼젤이. 저거 봐. 내가 요거 봤거든, 요거.
제가 집에 이런 거 쓰시잖아요. 애기들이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 매일 먹고. 제가 이 송곳으로 지금부터 하루 종일 같은 곳을 긁어도 종이갑은 없습니다. 애기들이 새 거 사왔는데 정 가운데 다 토해놨어. 냄새 난다고 버리는 게 아니라 그 부분 안에 몇 장만 갈아내요. 많이 안 토했다. 그냥 물티슈로 닦고 드라이기에 말려서 끼시면 돼요.
응.
저희가
킵. 귀엽다. 키링이야. <laughs> 귀여워. 구천 원? 뒤집어놔, 뒤집어.
불편해요. 이거, 이거 지금 구매줄이잖아.
어. 어. 끔찍하다. <laughs>
네, 저거 사면 집에 가. 이게 단 거 같은데?
음, 근데 쪼이면은 이게 원형이 아니다.
응. 그치. 어쩔 수 없지.
애매한데? 안 살래.
저거 하나에 이만 삼천팔백 원이다.
난 안 할래.
이거
아, 호두.
이거 하자.
그래?
돈빵석.
어. 아, 돈방석이구나.
두 번째 달린 것 중에서 고르시면 돼요.
이게 마음에 들어.
이게 나은 거야.
네, 냉감 시트 여름용은 이게 많이 나, 잘 나가요.
이런 걸 쓰자.
아니면 이거?
요거 할까, 요거 할까?
얘, 얘? 아니야? 이거?
아니, 너무 차가우면 좀 그러니까 이걸로 할까? 뭐, 아, 뭐로 하지? <laughs> 요거?
얘가 낫지 않아?
응, 이걸로 하자.
요걸로
이 친구 하나 그냥 컵으로 사시나요? 다 한꺼번에 한꺼번에 사시나요?
다 한꺼번에. 네.
감사합니다.
아, 국전은 이거야. 저거는 국전 옆 건물이었어.
응, 그니까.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베트남 쌀국수 수제 돈가스 냉모밀.
응. 나는, 난 메밀소가 있는 거. 어디 한번 보고가.
잠깐 먹자.
응. 있어, 뭐 있어?
이거 푸는 딱 메인 안.
푸다, 푸. 어, 이거, 이거 있다, 이거 있다. <laughs> 우리 그때 잠실에서 못 본 거.
어. 잠실이 아니고 고향.
아, 고양인가? 있어, 있어. 와, 이거 냉장고 그건가 보다. 문 열면 라이트 나온대.
네.
응. 여기가 좀 특이한 거 많다.
응.
이것도 귀엽다. 만 육천.
응?
우리 이거 뽑은 거. 만 육천 원이야.
아, 이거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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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백, 칠백 얼마였는데?
존나 비싸. 칠백 엔이었어. 아, 바꾸고.
어. 저기 내가 피규어 상으로 저기.
너구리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너구리도 다람쥐.
찾아볼게. 다람쥐.
아이. 에이. 근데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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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이거 있다. 언제 오시려나?
뭐, 뭐. 아니.
시계는 연애 한번 해본 적 없다는 비밀, 비밀이 있었는데.
어, 저거 그거다. 녹음되는 거.
어.
그래? 그래?
시동도 있다, 시동.
응.
신기한 거 봐. 어, 인형 뽑기. 뭐 해볼까? 미사일 버튼? 전차 버튼?
저걸 같이 하는 스타일.
어?
오!
어, 요건데?
오! 오!
오. 음.
어, 배터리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오, 좋아, 좋아.
오!
오. 어? 이거다. 엘리베이터.
어.
비상등. 오, 괜찮아.
이거 직수입이라서 다 있을 거야. 어? 바로 되나?
<laughs> 좋은데? 여기는 이런 가챠만 하는 게 심신 안정에 좋아. <laughs>
쟤네 팬들은 저 이거 다 외워.